할렐루야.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우리는 한 주간 성전에 올라가는 순례자의 노래 시편을 함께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도 시편을 통해서 더욱 믿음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를 바랍니다. 매주 토요일 새벽 기도는 찬양으로 시작하게 되죠. 오늘 찬양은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이라는 찬양으로 함께 주님의 위로와 주님의 은혜를 구하겠습니다. 함께 찬양하시겠습니다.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나의 약한 믿음을 심사일 때 부드럽게 다가온 주의 음성 아무것도 염려하지 마라. 빗줄기에 바위 패이듯 나의 작은 소망 사라져갈 때 고요하게 들리는 주의 음성 내가 너를 사랑하노라. 아멘. 외로움과 방황 속에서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위로하시는 주님 나를 도우사 상한 나의 마음 감싸주시네. 십자가의 보혈로서 주의 크신 사랑 알게 하셨네. 주님께 감사하리라. 언제나 주님께 감사해. 아멘. 오늘은 시편 백이십구 편과 백삼십 편의 시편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밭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이런 것은 베는 자의 손과 묶는 자의 품에 차지 아니하나이, 하나, 아니하나니 지나가는 자들도 여호와의 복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하거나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으로 너희에게 축복한다 하지 아니하느니라. 아멘. 백삼십 편의 말씀입니다. 여호와여, 내가 깊은 곳으로 곳에서 주께 부르짖었나이다. 주여, 내 소리를 들으시며 나의 부르짖는 소리에 귀를 기울이소서. 여호와여, 주께서 죄악을 지켜보실진대 주여 누가 서리이까? 그러나 사유하심이 주께 있음은 주를 경외하게 하심이니이다. 나 곧 내 영혼은 여호와를 기다리며 나는 주의 말씀을 바라는도다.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감사합니다. 아, 대강절 셋째 주일을 우리가 한 주간 지나고 있죠. 기쁨의 촛불을 밝히고 주 안에서 우리가 기뻐하기를 함께 기도하며 한 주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우리의 인생에는 역경과 고난이 있습니다. 오늘 시편 기자도 그러한 고난과 역경의 인생을 고백하며 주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는 삶으로 그 믿음의 성장을 우리에게 오늘 시편을 통해 전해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말씀을 통해서 정말 아침 안개 눈앞 가리듯 우리의 삶이 때로는 희미하고 또 때로는 고난이 있을지라도 오늘 주님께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시편 기자의 이 고백을 함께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시편 기자는 이렇게 자기의 고난과 어려움을 오늘 백이십구 편 일 절에 고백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이제 말하기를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도다. 이제 내가 말하기를 이라고 일 절에 시작하고 있죠. 바로 고난이 어렸, 어렸을 때부터 있었는데 이제야 내가 말하게 된다라는 고난이 얼마나 심했는지를 오늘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이 절과 말씀, 일 절과 이 절의 말씀에도 여러 번 나를 괴롭혔다, 어릴 때부터 나를 괴롭혔다라고 하면서 지속적인 괴로움과 괴롭힘을 오늘 토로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힘들가, 얼마나 힘든가 오늘 고백하는데요. 삼 절에 이렇게 전하고 있습니다. 밭가는 자들이 내 등을 갈아 그 고랑을 길게 지었도다.
밭을 갈 때 고랑을 내는 것처럼 내 등을 치고 심하게 상처를 입혔다라는 것이죠. 그 예수님이 고난을 받으실 때에 긴 회초리로 등을 맞으시며 상처가 깊게 파이고 피를 흘리는 장면을 우리 사순절 고난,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할 때 이렇게 보게 됩니다. 심한 고문과 고난을 나타내는 것이죠. 근데 이것은 단지 개인적인 고난만이 아니라 일 절에 이스라엘은 이라고 시작된 것을 보면 민족이 겪은 고초와 역경의 공동체와 나라의 고난을 지금 기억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강대국들로부터 끊임없이 침략과 억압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고난과 고소 가운데 시편 기자는 놀라운 믿음의 고백을 이렇게 하게 됩니다. 이 절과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이 절입니다. 그들이 내가 어릴 때부터 여러 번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였도다. 사 절입니다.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셨도다. 무릇 시온을 미워하는 자들은 수치를 당하여 물러갈지어다. 아멘. 놀라운 고백이죠. 나를 괴롭혔으나 나를 이기지 못하고 여호와께서는 의로우사 악인들의 줄을 끊으신다. 그들의 수치를 당하여 물러가게 할 것이다 라고 고백하며 선포합니다. 어떻게 이러한 고백과 간증을 할 수 있었을까요? 우리가 잘 알듯이 이 시편은 후대에 남긴 또 후대를 위한 믿음의 고백이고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한 간증이죠. 과거에 있었던 고난을 되새기면서 또 믿음으로 승리한 것을 선포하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오늘 성전으로 올라가는 이 순례자의 노래에서 어떻게 시편 기자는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었을까? 그 괴로움과 고난 가운데, 괴롭힘과 괴로움 가운데 어떻게 이렇게 고백을 할 수 있었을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하나님의 심판을 알고 인내하였다는 것입니다. 시간이 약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것은 시간만 지나면 다 된다라는 말이기보다 시간을 통해서 성숙해지는 인생의 진리를 말하는 것이죠. 고난이 축복이다라는 말도 똑같습니다. 여러분, 고난 자체는 축복이 아닙니다. 고난이 모두 축복은 아닙니다. 하지만 고난을 통해서 정말로 사람이 성숙해지고 또 고난을 통해서 특별히 하나님을 만날 때에 그 고난이 바로 축복의 통로가 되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그래서 오늘 육 절에 시편 기자는 백이십구 편 육 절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그들은 지붕의 풀과 같을지어다. 그것은 자라나기 전에 마르는 것이라. 지붕의 풀은 자라기 전에 마르게 된다라고 오늘 선포하고 있죠. 지금은 지붕을 덮는 풀처럼 답답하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 것 같지만 해가 뜨고 뜨거운 햇살이 비추게 되면 풀은 말라버린다라는 것이죠. 그것을 깨달았던 것입니다. 오늘 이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자의 이 깨달음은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길게 보면, 또 역사를 길게 보면 하나님이 심판하신다라는 것이죠. 이 성전으로 올라가는 노래라, 성전으로 올라가는 순례자라, 이 뜻은, 나는 뜻은 단지 한 십오 분, 이십 분 운전하면 교회로 가는 그러한 짧은 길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 이때에 성전으로 가기 위해서, 성지로 가기 위해서 그들은 며칠, 몇 달 혹은 몇 년을 성지를 찾으며 성전을 찾으며 순례자의 길을 걸었던 것입니다. 바로 이것이 성전으로 향하는 순례자의 길인 것입니다. 그렇게 오랜 동안 길을 걷다 보면 봄을 만나고 여름을 만나고 가을을 만나고 겨울을 만납니다. 메마른 땅이 비가 오면 열매를 맺고 또 풍성한 나뭇잎이 낙엽처럼 쉬 떨어져 버리는 것을 그들은 보게 됩니다. 그것을 보면서 순례자는 깨닫게 되죠. 아, 인생의 진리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다라는 것입니다. 인생도 어제 오늘은 급하고 죽을 것 같지만 여러분, 지나고 나면요, 모든 것이 정말 헛된 것일 때가 있습니다. 모든 것은 지나가리라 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코로나십구도 지나갑니다. 지나가게 될 것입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 순례자는 무엇을 깨달았습니까? 지나가는 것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끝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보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기다리고 기대, 기도하고 인내하며 하나님을 기대하는 사람들은, 그 순례자는 하나님의 심판 앞에 믿음으로 승리하는 선포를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지금은 죽을 것 같은 상황이지만 그것이 때로는 나의 조급함과 교만함으로 온통 혼란해진 나의 인생을 깨달았다는 것이죠. 여러분, 물도 그렇습니다. 물을 휘 저으면 막 요동합니다. 근데 조금만 기다리면 물의 그 요동함이 멈추고 고요해집니다. 우리의 인생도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정말 모든 것이 다 끝날 것처럼 그렇게 힘든 순간일지라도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인내하고 또 우리의 삶 속에 기도로 매일매일 최선의 삶을 살아가다 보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놀라운 성숙과 그리고 믿음의 성장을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역사도 그렇습니다. 어떤 강대국도 영원한 나라는 없었습니다. 모든 강대국도 모두 역사 가운데 사라졌습니다. 지금 강대국도 겸손하지 않으면 하나님께서 교만한 가운데 그들을 역사의 뒤안길로 사라지게 하실 것입니다. 오로지 하나님의 나라만이 공의로우며 영원하며 그리고 정의로우고 정의롭고 마지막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것을 오늘 순례자는 선포하고 외치고 있는 것입니다.
인생도 믿음의 눈으로 보면 하나님이 살아계십니다. 언젠가 우리는 주 앞에 가서 심판받을 그날을 준비해야 됩니다. 여러분, 생명의 부활로 생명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천국의 삶으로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절대 저주와 지옥의 삶이 되지 않도록 오늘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며 겸손하게 주 앞에 나와서 날마다 회개하는 기도로, 회개하는 마음으로 우리가 깨끗해지고 주 안에 오늘도 하나님의 자녀로 합당한 열매, 합당한 구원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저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두 번째 시편 기자는 인생의 목적을 정했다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목적을 정하고 이제는 하나님만을 바라보며 내 인생의 가치와 목적이 하나님께 있음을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고난을 탓하며 부르짖는 불평과 원망이 아니라, 그렇게 허비하는 인생이 아니라 주께 부르짖으며 기도하는 가운데 여호와를 기다리고 기대하는 하루하루를 살겠다고 오늘 시편 기자는 고백하고 있는 것입니다. 나는 깊이 주님께, 주께 부르짖는다라고 고백한 이후에 육 절에 백삼십 편 육 절에 이렇게 고백하고 있죠. 함께 한번 읽어볼까요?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아멘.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내 영혼이 주를 더 기다리나니 참으로 파수꾼이 아침을 기다림보다 더하도다. 여러분은 이, 이 오늘 육 절을 가만히 읽어보면 단지 기다림만을 강조하는 것이 아니죠. 분명히 아침은 온다라는 것입니다. 파수꾼은 아침을 기다리고 아침을 준비한다는 것이죠. 그런 것처럼 내 영혼이 주님을, 그 분명히 나를 도와주시고 이끄시는 주님을 기다리고 더 기다린다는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그런데 파수꾼은요, 어떤 역할을 하냐 하면 자기만 깨어있고 자기만 기다리고 준비하는 역할이 아닙니다. 파수꾼은 적군이 올 때 적군이 다가오는 것을 백성들에게, 군대에게 알리는 역할을 합니다. 가장 먼저 깨어서 적군이 오고 기다리는 사람이 올 때에 백성과 그리고 군대에게 알리는 역할을 하는 것이죠. 바로 오늘 시편 기자는 나는 파수꾼과 같은 역할을 한다는 것이죠. 내 영혼이 강건함으로 바로 나의 인생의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복음, 하나님의 그 비전을 전하는 사람이 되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교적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선교적 교회인 것이죠. 내가 깨어있고 내가 영적으로 정말 살아있어서 하나님의 선교적인 삶을 살고, 우리 교회가 깨어있어서 이 마지막 때에 주님의 선교적인 교회로 나아간다라는 것입니다. 백이십구 편이 어떻게 시작되었죠? 이스라엘은 이라고 시작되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백삼십 편 마지막 칠 절과 팔 절에 이렇게 끝납니다. 이스라엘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여호와께서는 인자하심과 풍성한 속량이 있음이라. 그가 이스라엘을 그의 모든 죄악에서 속량하시리로다. 이스라엘아, 이스라엘을 속량하시리로다. 이제는 백성들을 향하여, 나라를 향하여, 민족을 향하여, 세상을 향하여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라고 공동체에게, 민족에게, 나라에게, 열방에게 선포하고 있는 시편 기자의 이 믿음의 고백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고백을 할 수 있는 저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정말 고난 가운데, 역경 가운데 깨어서 영적으로 믿음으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우리의 가정이, 우리의 교회가 열방을 향하여서 나갈 때에 정말 하나님께 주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는 이스라엘아 온 열방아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선포하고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오늘 기도도 선포하며 함께 기도할 때에 열어지고 풀려지고 그리고 하나님께 주시는 놀라운 하늘의 축복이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기도하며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고난과 역경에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의 인생이지만 모든 사람들에게 다 이러한 역경이 인생 가운데 있지만 바로 믿음으로 깨어있는 자, 순례자의 삶을 살아가는 자, 가치와 목적이 주님께 있는 자는 오늘 선포하며 여호와를 바랄지어다 라는 하나님의 공의와 정의를 선포하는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 아침에 기도할 때에 주님 열어지게 하시고 풀어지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믿음으로 나아갈 때에 오늘 하루 성전의 신앙으로 살아가게 하시고 또 내일 주일을 맞이해서 정말 성전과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께 나아가는 우리 모두의 삶, 가정과 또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우리 말씀 생각하시면서 기도하시겠습니다.